자, 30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점 0,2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이 곡선과 접하는 점을 A, 곡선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할 때 AB의 길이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뭐냐면 곡선 밖의 점에서 이 곡선에 접선을 그은 거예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래서 생기는 접점이 여기 존재를 하는 거고 접점이 아닌 점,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다는 겁니다. 될까요? 자, 그래서 우린 이러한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주기 위해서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면 지금 이 접하는 접점은 곡선 위의 점이잖아요. 그래서 이 곡선 위의 점을 표현을 할 겁니다. X좌표를 t라고 잡게 되면 y좌표는 t세제곱 마이너스 2t가 되겠죠. 이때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서 그 접선의 방정식이 0,2를 지나요. 이걸로 문제를 해결을 할 거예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그때 기울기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데 y'은 3x제곱 마이너스 2잖아요. 이때 x는 t에서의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니까 기울기는 3t제곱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y1 기울기 3t제곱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0,1을 지나야 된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겠네요. 2 마이너스 t세제곱 플러스 2t는 x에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t세제곱 플러스 2t가 나와줍니다. 그럼 2t는 사라지고 결국 2t세제곱이 마이너스 2다. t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따라서 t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와주겠죠. 됐습니까? 그럼 다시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정리를 할 겁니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2는 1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즉 y 마이너스 1은 x 플러스 1이 되고 결국 y는 x 플러스 2가 나옵니다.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자, 그럼 이제 내가 아까 t는 마이너스 1이라고 구해놨기 때문에 점 A의 좌표는 구한 겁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1이 되겠죠.
자, 이제 점 B를 찾아야 돼요. 자, 점 B라는 건 곡선과 접선의 교점이니까 요 놈과 요 놈이 같다고 하고 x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는 x 플러스 2가 되고요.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하고 인수분해를 해줄 겁니다. 조립제법 1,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로 해줄 거예요. 왜 마이너스 1로 하죠? 교점이기도 하잖아요, 이 접점이. 근데 그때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1로 가능해야 돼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2까지. 됩니까? 따라서 우리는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다. 즉 다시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됩니다. X 플러스 1, 자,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2는 0. 즉 x 플러스 1의 제곱에 x 마이너스 2는 0이다. 아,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2구나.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이너스 1은 여기서 나왔고요. 그럼 나머지 2가 x의 좌표인 건 요 놈이죠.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y는 뭐가 나올까요? 여기다 대입해도 되겠지만 더 간단한 식 얘 있죠. 얘 위에 점이기도 하니까요. x에 2를 대입하면 y는 4가 나옵니다. 즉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점 A와 점 B의 길이죠. 선분 AB. 루트 2에서 마이너스 1 빼면 3, 제곱하면 9, 4에서 1 빼면 3, 제곱하면 9. 따라서 3 루트 2, 얘가 답이 되어줍니다. 답은 3번이네요.